자, 오늘 빠샤 원장님이 오늘 구포의 제 사무실 옆에 예술 신발 가게 오라버니 두 분한테 정이 뭐길래 노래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 정, 정, 정이 뭐길래 내 마음을 아프게 하고 정정정 마음의 빚을 다 갚고 가야 할 텐데 물질 명예 다 필요 없고 사랑만이 가슴에 남더라. 정정정 그놈의 정이 무엇이길래 정 때문에 내가 살았다. 정 때문에 내가 산다. 일 절은 예, 마음과 아차 그 물질 명예 다 필요 없댔고, 이 절은 부귀영화. 그지? 그래서 옛날 우리 속담이 맞는 게 늙으면 입 다물고 호주머니 열어라. 너무너무 맞다. 근데 정이 뭐길래 제가 작사했는 이유는 삼십 년 전에 교통사고로 엄마가 다섯 살에 가고 막내인 동생을 오빠가 지켜준 거예요. 그 오빠가 삼십 년 전에 교통사고로 가버린 거예요. 거기에 제가 정을 줬던 그 빚을 제가 오늘날 갑자기 가사가 생각이 나서 이 세상 하직할 때 <laughs> 남기는 거잖아요.